여기는 2층 가정주택 옥상 지금 스틸방수 공사 들어왔고요. 바닥에 누수가 있으셔가지고 몰탈 방수를 한번 하셨는데 누수가 지금 좀 더 심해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옥상 바닥 얼룩덜룩하게 색깔 틀린 부분들하고 안전난간 안쪽 부분 두 것, 외벽에 모양이 있는 곳에는 바깥쪽에서 빗물이 안쪽으로 해서 유입되지 않도록 막아줘야 되기 때문에 바깥쪽까지 이렇게 공사를 하게 될 예정입니다. 말레대는 철거를 할 거고요. 공사 전, 스틸방수 시공 전 상태입니다. 예, 여기는 2층 가정주택 옥상 스틸방수 방금 마쳤고요. 지금 옥상에 올라와서 한번 둘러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물받이가 양쪽으로 매립이 됐습니다. 지금 이쪽 부분에 하나 물받이 라인이 이렇게 설치가 돼서 이쪽으로 빗물이 들어가고 큰 이물질은 이쪽에 걸리게 됩니다. 그러면 이걸 청소해 주시면 되고요. 빗물을 분산하기 위해서 자, 이쪽에도 물받이 라인을 따로 하나 설치를 했습니다. 옥상 위에는 이렇게 밟고 다닐 수 있고요. 회배당 50kg, 300kg까지는 버틸 수 있는 구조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번처럼 더운 여름에는 단열 효과도 확실히 열대한 현상 감소로 30% 정도 단열 효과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전선이 어지럽게 있는 곳들 깔끔하게 정리해서 옥상이 아주 깔끔해졌고요. 실외기 옥상에 올려놓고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면 바깥쪽에 원래 구멍이 있었는데 이렇게 구멍 막는 작업을 했고요. 이 난간이 굉장히 기존에 흔들리고 그랬었기 때문에 그 안에 목재를 넣고 철판으로 해가지고 흔들리는 거를 바로 잡아 주었습니다. 이렇게 옥상 스틸 방수 공사 마무리 지었고요. 네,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